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520번째 시간으로 꿈해몽과 꿈분석 13탄 경찰청장이 못된 학생의 억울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감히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일반 사람들은 횡재가 오더라도 모르죠. 왜 그러냐면 횡재가 횡재같이 오지 않습니다. 아주 어떤 면에서 상징적으로 오기 때문에 그 해석을 여러분들이 보통 전문가가 해석을 한다 하더라도 좋다 나쁘다 이분법을 하기 때문에 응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도저히 안 되죠. 앞서 그 어떤 이건희 회장하고 악수를 했다면 5년에 5곱이라고 만약에 친다면은 이거의 곱의 법칙을 만약에 생각해 본다면 1,000만 원 투자하면 5천 되죠. 근데 1억 투자하면 5억이기 때문에 곱의 법칙이 아니고 여기에는 어떤 그쪽에서는 10배의 법칙이죠. 그런데 뭐 1억을 누가 뭐 2억을 10억을 투자하면 1000배의 100배의 그 어떤 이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곱이라는 건 단순하게 곱이 아니죠. 10배의 곱이다. 뭐 그런 식, 뭐 그러니까 한마디로 곱이 아니고 완전히 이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꿈 분석사 교육을 받게 되면은 단순하게 꿈을 해몽을 하는 경우 1년 52주라든지 이렇게 됐으면은 52번의 기회를 갖죠. 왜 그러냐면 모든 상담자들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대박을 갖고 오죠. 그 전부 다 자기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경찰청장이 못된 학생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한 몇 년 전인데 그 경찰이라든지 안 그러면 육사라든지 군인들이 키 제한이 있는 시절의 꿈입니다. 하루는 그 한 3월 달쯤 돼서 이제 새학기가 됐는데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남학생이 자기 엄마와 아버지를 같이 앞에 장래 그 어떤 진로에 대해서 그 왔습니다. 무슨 대학을 가야 하며 어떤 전공을 하는 것이 좋은지를 역학적으로 물으러 온 것이죠. 나는 역학을 하면서도 역학이 전문이지만은 꿈을 더 중점적으로 많이 했어요. 왜 그러냐면 역학과 꿈을 결합하면 아주 신비한 세계에 들어가죠. 그래서 나는 그런 아침에 이제 그 새벽에 꿈을 꾸는데 독수리가 옷을 입고 공중에 굉장히 높이 나른 겁니다. 그래서 나는 그 사람에게 그 아이의 사주팔자도 물을 것 없이 경찰대학을 가라 그랬습니다. 경찰대학을 가게 되면 경찰청장이 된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일반 사람들은 이거 내 꿈인데 어떤 학생하고 적용을 하느냐 그랬죠. 우주의 에너지는 가지는 사람 임자죠. 하늘에 비가 떨어지면은 저수지에 들어가면 누구나 필요한 사람이 그 물을 사용하는 사람이 임자지 누가 주인이 없죠. 우주 에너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우주 에너지는 진공묘유라 해서 공같이 보이지만 묘하게 있기 때문에 가져간 사람이 임자죠. 그래서 자기 마음도 긍정으로 생각하면 긍정으로 나타나고 부정으로 하면 부정으로 나타나는 것이지 마음이 무슨 부정이다 긍정이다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바로 진공묘유죠. 그래서 내 꿈이지만 그 사람이 필요한 것을 가져가면 되는 것이 아닙니까? 독수리 마크는 경찰 마크와 같죠. 경찰 옷, 독수리가 옷을 입었다는 건 사람이고 공중에 나타나니까 높이 날았기 때문에 경찰청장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런데 그 부모가 하는 이야기가 얘는 뭐 실력도 없지만 비록 실력이 있다 하더라도 키가 미달해서 도저히 경찰대에 갈 수가 없답니다. 경찰대학에 가면은 키 제한이 있기 때문에 도저히 안 된다는 것이죠. 그거는 그들의 상식이죠. 그런 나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비록 경찰에서 뭐 키 제한이 있다면 경찰이 키 제한 없는 뭐 나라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것보다는 우선 나는 꿈을 액면 그대로 믿고 그래서 응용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뭐 정성도 제하기 싫으면 싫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리고 난 뒤에 음력 9월이 됐죠. 9월이 됐는데 라디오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 하니까 원래부터 경찰이라든지 군인이라든지 그 어떤 육사 뭐 이런 해양대학이든 그런 데 있죠. 키 제한이 사라졌답니다. 그것도 음력 9월이, 음력 9월은 개거든. 개 경찰 군인이기 때문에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법이 제정되기도 전에 미리 연파를 통해서 어떤 우주 에너지를 미리 발견한 것이죠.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우리가 이거를 정확하죠. 우리 번개를 치고 천둥이 치면 여기서부터 몇백 리 밖에서 치면 거기에 비가 온다는 것을 우리는 하늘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꿈을 통해서 미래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호미와 보리밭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